자, 개쩔긴 한다 진짜. 야씨 스킬!
味方が倒れているぞ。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너가 희망이다.
死に土産に見せてやろう。
와씨 초 엘리트 사이어인인데 레벨 100? 베지터 뭐야?
こちらトランクスだ。
레트라. 진짜 슈퍼 슈퍼 엘리트인데?
聞 こえるか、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や。
A에서밖에 못 찾았어? 기동키를? 키에서 밀린다고?
よし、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
이거 맞아?
いいぞ、また機動機が見つかった。
이제야 좀 말이 되는구만.
設置に向かうんだ。
저기 가줘야 되는데. 근데 네퍼가 존버라고 있어서. 야 이거 맞아? 야야야야야야 지금 기동키를, 야 C랑 D 이렇게 넓게 붙어있는데 이거 이러면 존버해 저기서. 이런 씨부랄.
助けてけれ。
변신. 아, 변신이 아니라 병신이네. 게임 터졌다. 그냥 변신해서 갈걸. 드볼 떨궜고 하나 더 찾아야 돼. 근데 내 쪽으로 안 올 것 같아요. 절대 절대로. 난 안 와 절대. 맞냐?
助かっただよ。
선두면 또 얘기가 다르지 사실. 드볼 찾자고. 신용 나왔고
さあ、その願い、叶えてやろう。
마관이다! 살았다!
味方が倒れているぞ。救助できないか。
근데 저 새끼 저래도 존버 존나 할 텐데. 베지터가 이래도 존버를 겁나 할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이 창이 나도 이거 베지터가 4렙을 잡으러 가기보다는 이쪽으로 오나? 쫓아온다. 그렇지. 와라 와라. 다른데 나왔나 보네.
まずい、誰かや られた。
아 이거 맞나요?
救助に行けないか。
바로 다운됐는데?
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2명 다운. 아 진짜 C만 족치는구나. C만 족쳐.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 최대한 어그로를 끌던가 하는 식으로 싸워야 되는데 지금 2명 나가서 지금 아웃돼가지고 지금 답답하다. 이거 선두도 없는데.
있구나. 다행이다.
助けてけれ。
발견.
うん。
밑에 어떻게 할 건데? 그렇게 대포지만 할 거야? 그렇게 계속? 대포지만 할 거야? 그렇게? 어?
覚悟はいいだか。
와, 씨, 데미지 다는 거 봐. 나의 장점? 오이씨. 아니 근데 이 판 진짜로 오자로 나오겠는데? 애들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4단계도 힘이 없고 지금.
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の起動システムが出てきたぞ。
병신.
急いで向かってく れ。
얘 이쪽으로 슬슬 올 타이밍이었는데.
死に土産に見せ。
빵! 까비 앞으로 안 나왔네. 야, 오자루!
弾けて混ざれ。
아, 스바 좀만 더 조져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今そちらに補給物資を送る。
어? 잠깐, 뒤?
有効に使ってくれ。
뒤에 지금 보급물자? 야, 이거 될 수도 있겠다.
味 方が倒れて いるぞ。
지금 많이 살았거든요, 생각보다.
救助できないか。
생각보다 많이 살아가지고 이거 될 수도 있겠어, 진짜로.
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やばいか。おっかねえだ。よかっただ。おっかねえだ。
베리야! 흡!
おっかねえだ。
오자를 존내 세네.
大猿になったサイヤ人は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도.
時の10倍にもなるのだ。
おっかねえだ。
3단계랑 애들 돌아가면서 이제 싸우려고 하나? 나 안 봤으면 좋겠는데? 봤네. 오케이. 흡! 흡! 아, 까비.
大猿になったサイヤ人は戦闘力が人間の10倍にもなるのだ。
近いぞ。ギャリック
このまま握りつぶしてやる。
야, 잘 들어간대, 데미지? 자. 야, 개쩔긴 한다, 진짜. 야, 씨! 스킬!
あっちに行ってよ。
그치? 뒤 잘 노렸다. 그래, 이거야!
味方が倒れているぞ。救助できないか。
나니?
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너가 희망이다.
近いぞ。
정면일 텐데, 이러면?
行くぞ。
마관! 그렇지! <laughs> 죽인다. 야, 이거 해냈다. 야, 개멋있네. 마관.
バカな。
빰 빠바밤. 와, 최후의 1인.
아니, 이거 존나 멋있었는데 진짜로? 이거 벗겨지는 거였구나. 야, 그래도 애들 하나하나 다들 변신 돌려가면서 겨우겨우 살아나긴 했다. 진짜 고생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이제 잇몸이랑 이빨로 버텨가면서 어떻게든 살아긴 했어, 오자루 상대로.